오리온
네.
매수가 구만 구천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요.
어, 구만 구천 원이면 잘 사셨네요.
네, 그러세요? 아니요. 저는 전문가님하고 통화 좀 하고 싶었어요.
왜요?
십 년 동안 세 번째예요. <laughs>
아, 저랑 세 번째 통화하신다고요?
예, 예, 십 년 동안.
아, 그렇구나.
예, 상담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십 년 동안 오랫동안 봐주셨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예.
어, 일단 오리온 잘 사셨어요. 이 가격 자체가 이렇게 비싸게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래쪽에 와 있는 거, 방금 상담했던 내용하고 이제 조금 더 연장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은데, 오리온도 이렇게 보면 원통 안으로 이렇게 파란색 선에서 원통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가 우리가 그냥 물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건을 살 때도 대충 얼마인지 우리가 대충은 예상하고 대충 가격을 알거든요. 그죠?
예.
우리가 뭐 어디 가서 뭐 애호박을 살 때도 얼마다 얼마다 이런 거 대충 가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애호박이 한 개당 천 원이다 하면 싸다, 한 개당 삼천 원이라 하면 좀 비싼 편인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좀 가닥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에요.
예.
그러니까 어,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면은 아, 오리온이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싸지. 오리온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에이 오리온이 이 정도면 비싸지 하면서 사람들이 어, 계속 이렇게 거래가 형성되어 왔던 가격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부동산도 똑같고 주식도 똑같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내려가고 어느 정도 내려가면 올라가는 게 그게, 그게 당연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관점이다 보니까 오리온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 구만 원 이하에 사놓으면 돈 벌기가 쉬운 기업이었는데 이제 구만 원에 가깝게 이렇게 매수하셨기 때문에 잘 산 거고요.
예, 예.
어, 이렇게 사가지고 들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오리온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왜 좋냐면은 제가 이 어, 이천이십이 년, 삼 년, 사 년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강조해드렸던 게 어, 식음료 파트 쪽에 좀 관심을 좀 두셔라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.
예.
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, 그죠?
예, 예, 예.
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빠졌을 때도 식음료 관련주는 좀 관심을 가져라.
예.
지금도 식음료 관련주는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경기 침체가 오게 되더라도 사람이 먹고 사는 데는 돈을 쓴단 말이죠. 그래서 이런 주가들은 좀 올라가게 되고 이게 이제 보통 경기 방어주라고 해요.
그렇죠.
경기가 안 좋든 말든 간에 얘는 올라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인버스를 산다라고 하잖아요.
네.
주가 내려갈 때 돈 벌려고. 근데 주가 내려갈 때 돈 버는 방식이 바로 이런 식음료와 같은 기업들, 이런 것들 잡아놓으면은 주가가 내려가거나 경기가 안 좋아도 얘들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. 다른 건 줄여도 먹는 건 못 줄이거든요. 그래서 오리온은 지금 당장에 또 경기 침체가 온다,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 해가지고 환율도 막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난리가 났는데 수입 물가가 올라간다는 걸 생각한다면 우리 국내 물가는 조금 떨어지거나 또는 상대적으로 덜 올라가는 것처럼 느낄 수는 있겠죠.
네.
그래서 수입 물건들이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면 오리온과 같은 이런 국내 어, 식음료 파트 기업들은 오히려 환율 올라갈 때 이렇게 오늘처럼 삼 퍼센트대만 올라오거나 반등이 나가거나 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좀 더 들고 가도 괜찮다 보고 있고요. 대신에 비중이 삼십 퍼센트로 좀 많은 편이라서 지금 십만 오천짜리가 이번에도 못 뚫었는데 지난번에도 못 뚫었던 약간 어정쩡한 자리거든요. 그래서 저기를 못 뚫으면은 수익은 크진 않은데 일단 비중을 한 삼분의 일 내지 절반 정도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.
예, 예.
내일 덜어낼라 그래요.
그래서 네, 그렇게 저를 덜, 덜어내시고 덜어낸 다음에 나머지로 십일만 오천 원 내지 한 십이만 삼, 어, 십이만, 십삼만 원까지 좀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.
내일. 예.
빠진다면은 다시 구만 원 아래에서 조금 더 담는다 생각하고 비중 덜어낸 만큼 아래쪽에서 다시 잡, 잡으면 되거든요.
예. 예.
그럼 내 매수가가 좀 떨어지고 다음 올라갈 때 수익도 더 많이 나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구만 원 이하에 좀 어, 매수하는 걸로 해서 십만 오천 원부터는 분할 매도하시고 구만 원 이하에서는 조금 이렇게 다시 모아가는 관점으로 해서 가져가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잘하시네요.